야, 이 자식이 이게, 야, 이 자식이 설화를 만나러 또 왔었네. 아, 잠깐 이, 이 자식 한번 좀 찍어보죠. 어디 갔어? 야, 이 자식이 또 왔었어. 야, 야, 잠깐만. 설아야. 야, 참 너. 야, 이거 여기다 하나를 더 대야 되겠는데. 아, 설화가 지금 이제 발정 철, 이제 제철이 돼 가는데, 그래서 냄새가 나서 왔나. 이 대갈장군이 또 왔네요. 나 미치겠네 진짜. 아, 머리 적응했어? 목줄에? 목줄에 적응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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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기다려, 기다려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. 이 대갈장군 이 자식이 이거 진짜 큰일 낼 놈이네 이거. 이게 있잖아요. 그 암깨하고 숫깨하고 이렇게 철, 이런 철장 하나는 교미가 돼요. 근데 지금 여기는 어, 야, 여기도 아예 한 장을 더 대자. 에, 이 자식 이게 진짜 이게 겁대가리가 없네 이 대갈장군. 아, 나 참. 설아야, 참 독특하다 취향도. 참나. 아이, 보라. 기다려, 기다려. 어, 기다려. 옷 좀 갈아입고. 아. 넌 뭐 했어? 어? 야, 너 또 짖었을 텐데 동네 민원 안 생겼나 모르겠다. 아, 씨. 응? 신바야, 아, 민원이 안 생겼나 모르겠어. 아, 이 대갈장군 이 자식 이거 진짜. 머리야, 머리야, 이제 목줄 적응했어? 적응했네. 그쵸? 적응했죠? 에, 적응했어. 니들 안 돼. 번개야, 못 풀어줘. 내가 진짜 못 풀어줘. 어, 못 풀어줘. 여기서 자고 우리 워리가 물들이 다 있고 사려주고. 워리, 워리, 보라도 그렇고. 자, 보자, 보자. 이 안에 매트도 다 걷어버려야지 저것도. 아, 여기다 똥을 이렇게 싸놓고. 에이, 자식들 이거. 아휴, 저녁에 청소해야 되겠다. 지금 안 돼. 바빠가지고 안 돼. 어, 왜 또 애 군기를 잡나? 어? 못됐어, 조그만 게. 이 덩치는 비슷해요, 이제 보면. 얘나 얘나 뭐. 그 얘가 더 큰 것 같다, 우리가. 못됐어.
야, 그나저나 야, 설아야, 어떻게 대갈장군이 여기까지 또 오고. 니네 밤에 안 시끄러웠니? 어? 야, 밤에 안 시끄러웠어? 아, 나 쫓겨난다 진짜 니들 때문에. 응, 쫓겨나, 쫓겨나. 내가 적응 다 했네. 하루만 더 있자. 어리야, 하루만 더, 하루만 더 목줄해. 아, 쫓겨나겠어. 심바야, 대갈장군 왔었지 아까. 응? 저녁에 풀어줄게요. 아침, 아침엔 안 되고 저녁에 풀어줄게. 개는 그 나이가 많을수록 싸움을 더 잘해요. 어, 그냥 그 똑같은 레벨에서 봤을 때 그 시비 많이 저기 저 오면 많이 시비 걸지 마. 또 괜히 물릴라 너. 어이. 덩치는 얘보다 더 큰 것 같아요. 어, 제가 봤을 때는 얘보다 좀 더 큰 것 같아. 아, 그 자식 그거 참. 아, 참. 야, 저렇게 하얀 고양이 참 오랜만에 본다. 까만 고양이도 있는데 저건 새끼, 엄마. 나비, 나비, 나비. 어? 새끼가 위협을 느끼는지 숨었어요. 나비. 아유, 졸려. 말 시키지 마. 그래, 알았다, 알았다. 아, 여기 또 있구나. 여기에 어디 갔어? 여기 또 있네요, 애기가. 나비. 하얀 고양이 되게 멋있다, 저게. 자, 가로쓰기. 다시 한 번 더. 아우, 아우 힘들어. 아우, 아우 힘들어.